야! 거기 서라! 어딜 튀어? 영상으로 남겨야 되나 지금? <laughs> 뭐로 남겨야 되나 모르겠어. 아, 너무 이쁘다. 여기 왜 이렇게 이뻐? 헉, 이거 봐, 이거 봐. 이건 뭐 이렇게 키워놨지? 오빠, 이거는 문인 것 같아. 문 다 이렇게 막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거기 이상 머리
어, 이쁘다. 포토존도 만들어놨나 봐, 이렇게.
호수도 이렇게 해놔.
어, 너무 이쁘다. 진짜 정원 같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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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나무 오래 키웠을 텐데.
오. 야. 오빠, 여기 보라색 것도 있어. 보라색. 옆에 보라색. 이거, 이거. 우리 그거 봤었지? 무심천 지나가면서.
응.
그 애랑 똑같은 애야, 얘가.
아, 얘구나.
<laughs> 어.
우리 저기 앞에도 있는 거.
어어어.
하단에도 있는 거. 아파트 하단.
와. 쿵짝쿵짝.
이거 뭐지?
이거? 모과. 헉, 모과나무다.
뭐가?
모과 되게 조그만하다. 이렇게 키워도 되는구나. 나도 키워보고 싶다. 사진도 하나 찍고 가보겠습니다. 이쁘다. 가기 전에. 뭐야, 궁딩이야. 소꼬리, 소꼬리. 소꼬리가 궁금한.
방수야, 방수.
방... 어.
저쪽 길이 맞나 모르겠.
진짜 종류가 많.
어, 어.
이파리가 다르잖아, 이렇게. 얘는 이파리가 이렇게 다른데, 어, 얘는 이파리가 얇아.
어, 비슷하긴 한데, 어.
두 개 다른 거. 이게 구절초 같은데? 이거는 국화 종류 같아.
음.
내 생각? 예? 뭐야? 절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이쪽이 있네. 이게 이렇게 큰가 봐.
저쪽도 한번 가볼까?
이렇게 쭉 돌아오나 봐.
진짜 크다.
어. 한 마을이 다 이렇게 해놔가지고 한 것 같아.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그지?
어쩜 이렇게 해놨는지 신기합니다.
음식점도 있습니다. 뭐 했나봐, 여기서. 축제라고. 아, 일 회래, 일 회. 올해가 일 회입니다.
밀밭이 있대. 어디에? 근데 여기가
아, 진짜 이거 영상으로 나는 편집하면서 본다? 기억이 안 남아.
실패를 하셨다고는 하네.
메밀밭 가는 길.
메밀밭 가는 길. 메밀밭 가는 길. 크게 불러도 돼.
동영상 하고 있으니까.
더 크게 불러.
나
너 옆모습만 아주 삼백육십 도 샷. 어, 머리 위에 해 있어. <laughs> 머리 위에 해 있어. 아, 너무 이쁘다. 와. 뭐. 여기? 여기 부스 앉아서 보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앉아서 여기 보는 거지. 어, 이건 같은데? 노을을 보는. 노을 명당. 어, 진짜 명당이다, 여기는. 너무.
끝!
지금 눈으로 봐야 되는데, 이거는.
신산동굴? 동굴 있대.
동굴이 있나? 그래? 한번 가봅시다. 이게 약간
어, 올라가야 되는 거야? 아, 이거지?
따다단 따다단.
그거 아닐까?
그 종류겠지. 똑같은 거. 요새 자주 보이는 꽃. 국화꽃. 국화 보고 싶으면 일로 오세요. 점점점 열심히 자라겠지, 얘들도? 꽃밭을 걸어요. 아, 이게 메밀이야? 아, 그래서 메밀 농사가 망했다고 하셨구나.
와서 메밀꽃 와서 그 사람 보고 간겨. 요 사람이.
우리 메밀밭을 보고 있습니다. 저게 메밀이래요, 메밀. 하얀 메밀. 약간 핑크빛 도는 메밀. 소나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응.
중간중간 소나무도 있고, 뭐랄까, 소, 소, 산소도 있고. <laughs> 아, 뭔가 그게 괜찮아.
응.
나쁘지 않아. 이거는 뭐야? 벌레야?
어. 그래.
죽은 거야?
살아있어.
죽은 거 같은데?
살아있어. 만, 만지지 마.
왜?
그냥
아!
살아있어.
이건 눈이야?
옮겨줄까?
어. 타! 야, 타! 됐다, 탔다, 탔다, 탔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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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방생.
개인 집이야.
아, 개인 집이야? 가도 되는 거야? 제주도예요? 괴산 제주도.
여기,
그러네. 안녕.
아, 집, 동굴 입구로 가는구나.
동굴 가는 길이라고?
계산할까?
신산 동굴이래잖아. 내가 어제 안 오면 언제 와봐. 가는 길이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고마워. <laughs> 안 주셔서. 오빠 진짜 약간 농, 뭔가 나 너무 되게 힐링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어, 내가 다 아는 것들이잖아. 다 작물들이. 근데 뭔가 모험하는 것 같아.
이 고추가 아직 다 안 말랐어.
그러게, 여기는 여기 탄도도 안 왔다. 깨끗하네.
사과는 다 폭망했네.
사과는 아직 어려서 그런 거 아닐까?
폭망이, 음, 등산해야 되는 거 아니야?
걔 안 먹을 거야. 저 앞에가 바로 있는 것 같은데? 등산을 하고 있는 정야옹 씨. 지금은 이 생각이 들겠지? 여기 내가 왜 있지? 여기는 어디? 나는 누구? 개나리 못 좀 매고. 여기 애기들 데리고 오기 힘들겠다. 여기는 너무 앞에만 좀 보고 말아야지. 애기 데리고. 아이고. 또 가는 길 있어요? 한번 또 가볼게요.
어, 이게 동굴이지? 동굴. 어, 뭐지? 벌레가 많은 것 같고요.
그냥 들어가면 안 돼.
냄새가 축축합니다. 우와, 이게 동굴입니다.
바로 아래 물 있어.
아, 물 있어? 웅덩이가 있구나. 호랑이가 살 것 같아. 안녕. 무서워. 엉덩이에 뭐 붙었다. 안녕, 브라우니. 우리 브라우니랑 똑같이 생겼다. 그지? 눈썹이 완전 똑같이 생겼어. 하산하는 길.
저기는 메밀보다 해바라기가 더.
예쁠 것 같지?
어.
토끼랑 얘기해.
어, 그.
안녕? 난 토끼야. <laughs> 싸우자. 인물 사진 위주. 나를 잡으라고. 잡으라고. 잡았다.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마을회관이요? 안에 들어갈 수가 있나 봐요. 우와, 이거 봐.
개집이.
아, 그래? 아니, 여기 아궁이도 있다. 우와, 신기하다. 되게 이쁘다. 오빠, 나 이게, 나 로마.
가마?
어, 가마라 옆에 수도 있지.
어.
와. 새, 그러니까 여기서 야외에서 뭐, 이 정도 해야지.
응.
아, 여기 강아지 있었나 보다.
어. 그래서 들어갔나 봐.
그런가 봐. 아, 여기는 작업실인가 본데?
꽈리다, 꽈리. 이 꽈리야.
아, 걸어놓고 그랬어.
옛날에 그 저 쌤 저 생각나. 저 이렇게 주먹 뚫린 그 고무 동그란 거 그 꽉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건가? 뭐 어떻게 여기 들어 구경하라는 거야?
몰라,
뭐지? 연결되나 봐. 우와. 그래서 일로 들어가려고 했구나. 이렇게 들어갑니다. 돌, 돌정원. 와, 여기 정원. 와, 당금주. 와, 와, 여기 아예 사시는 곳인가 봐. 다 자기 터전을 열어, 열어놓으셨어. 우리 안 가본 데를 가볼까요? 아, 야! 거기 서라! <laughs> 어디 튀어?
산소가 아니었어.
뭐야? 산소야?
어, 산소 있는 거 있는 거. 산소가 아니야. 그 뭐지?
뭐지? 여기는
저거 저거 뭐 해놨어?
기념비석? 산소 아닐까요?
산소야 여기.
어, 산소야. 와, 산소 되게 멋있다.
합동 합동묘 그런 거 같아.
그런가 봐. 아, 잘 해놨다.
어, 잘해놨다.
이 정도는 해야지.
저 산산이가 돌아가시면 다 여기다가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산소비입니다. 산소비였습니다. 잘 보고 갑니다. 잘 보고 갑니다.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여기 봐봐. 펍이야, 삼, 일, 이, 삼, 이, 삼, 사, 오, 육, 칠?
뭔가 왜 이 탑을 여기다 놨지? 아무런 아무런 배치가 왜 이래?
가장 이쁜데.
어,
뷰뷰. 우와, 여기는 가족들이 여기 성묘하고 여기서 약간 쉬었다 가는
음, 어, 하고 한잔 하시는 거.
좋은데.
<laughs>
근데 뷰를 중시하시는 것 같아. 이 산주인께서는.
너무나 아름다운 view, view, view. 그 노래 알아? 아름다운 view, view. <laughs> 모르겠어?
어, 알아.
샤이니 노래야. <laughs> 너무나 vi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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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너무 아름다운, 다운, 다운, 다운 view.
아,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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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view. View, view, view가 아니었어. 아, 이쁘다. 이거 뭐 안개꽃이야?
어.
어, 향 난다. 뭐라고 하지? 안 나? 어떤 향이 안 나? 어, 벌도 많다.
너무 아름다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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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헐.
여기 약간 유럽 느낌. 왜?
내비 켜져 있었어.
아, 내비? 쩔티비, 쩔티비. 이쪽에다 주차하고 왔지. 이렇게 한 바퀴를 돕니다.
응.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